맞아요. 제가 카레집에서 제가 그 데뷔하기 전에 뵀었습니다.
대화는 나누지 못했는데. 네.
그 옆에서 카레를 드시는 걸 보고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야, 연예인.
네. 네. <laughs> 야, 연예인.
연예인 왔어.
야, 연예인.
야, 알지? DAY6/데이식스.
사실 제가 그쪽으로 작업하러 그 당시에 엄청 많이 갔기 때문에 카레 먹었고요.
예. 예.
원필 씨는요 딱 한 번 싸웠던 것 같아요. <laughs> 왜 싸운지 기억도 안 나. 갑자기 싸웠는데 막 뭐라고 하고 있어. 소리 지르고 있어. 근데 갑자기 둘 다 동시에
아, 둘이 같이 울었어.
아, 근데 웃긴 게 나랑 원필이랑 동시에 운 게 한 번이 아니야.
그러니까 이거 내가 말하면 너무 좀 부끄러운데 이게 저희가 점심 시간인가
네.
아하.
석식 시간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제가 주번이었어가지고
학교에서 그런 사람이 있었구나. 네.
네.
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그 주번이었나 뭐 그런 거요?
네.
그런 걸 버리러 가면서 네, 했던 것 같아요.
아, 나 기억났다. 나 전에 얘기했었다. 예, 네, 말씀하세요.
근데 몰라요. 하여튼 근데 너무 옛날 얘기니까 그렇습니다.
아, 계속 말씀하세요. 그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데 누군가가 김원필 너의 쓰레기 봉투가 되고 싶어 라고
네.
아, 진짜로?
소리 지른 거죠.
아, 그러진 않. 아, 몰라. 그랬었나? 나 기억이 안 나.
이거였잖아요.
우와.
아니에요?
기억이 안.
연습생 때 저희가 네.
근데 이게 진짜. 근데 사실 그래요, 맞아요.
그럼 말해요. 그냥 연습생 때 우리가 밥을 먹는데 네, 그거야.
아, 그거야? 밥 먹는 시간에 PC방 갔어요.
아, 그것도 있고
밥 먹으러 갔는데 그 식권이 있었거든요.
원래 한 사람당 하나밖에 안 돼요.
그건 안 돼요. 둘 다 한 장인데.
아니야, 뭐 해.
그럼 이미 걸렸어요, 사실.
아, 이미 걸렸어.
아, 그래요? 둘 다 한 장인데 저희가 두 장 가지고 가가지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그랬어요.
다 걸렸어. 네. 그러니까 우리 사실 배고프지 않았어. 우리 너무 배부르게 살았어.
우린 배고프게 연습 생활을 한 적이 없어요.
맞아요.
그런 적이 없어서 사실 공감을 잘 못해.
정말 저희 진짜
JYP 감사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설마 그 과자 부스러기 엄청 많은 과자 있죠? 응, 이렇게 무는데 무는 순간 다 떨어져요. 하다가 제가
그만해. 그만하라고!
제가 그 딸기 우유를 좀 먹고 싶어가지고 인터넷에서 좀 찾아봤어요. 딸기 우유가 맛있는 데가 어딜까? 성진이 형한테 가지고 성진이 형 딸기 우유 먹을래?
뜬금없어요. 갑자기 숙소에 있는데 갑자기 성진이 형 딸기우유 먹을래? 그래? 조금 거리가 있었어요. 한 1시간 정도 거리였는데 거기가 카페인데 이제 24시간이래요. 원필 씨 말로는. 근데 도착을 했더니 오, last order래요. 어이구야. 하나 남은 거예요, 하나. 그래서 한 병으로 우리가 나눠 먹었어요. 냉장고 옥수수인데 그 안에 딸기우유 하나 있는 거야. 나 한 입 먹고 야, 그냥 딸기우유인데.
Life story?
It's alive. It's alive? Yeah, Jay encouraged me to do it. Yay!
We want justice! Give us our stickers! Okay.